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마가복음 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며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시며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공의와 또 사랑의 통치가 구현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오심으로 미래에 완성될 나라이며 또 동시에 예수님을 믿는, 믿는 그 공동체 안에 현재 이루어지고 또 나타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는 씨를 땅에 뿌림과 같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시간이 흘러서 이 씨가 자라게 되고 또 싹이 나고 이삭이 자라서 충실한 곡식, 곧 열매를 맺는 것과 같아라고 먼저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 열매는 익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거두어 드리는 추수를 하게 된다라고 예수님 먼저 이렇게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작은 겨자씨 하나가 같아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겨자씨 하나를 말씀하시면서 땅 위에 있는 모든 씨보다 가장 작은 것이로되 라고 소개하시지만 이 겨자씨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큰 가지를 내게 되고 이제 그 풀이 우거져서 공중의 새들이 거할 만큼 자라게 됨을 말씀합니다. 이 두 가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멈추어 있지 않고 또 변화되고 성장케 됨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든든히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힘과 노력을 기울여야 함 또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누군가, 이 누군가가 누구겠습니까? 어, 제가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또 원리들을 이렇게 많은 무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도 그것을 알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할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겨자씨의 모습이 아닌 공중에 많은 새들이 거할 만큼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이들, 바로 많은 무리들, 또 말씀을 듣는 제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또 선포하시며 그들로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 바로 제자로 부르시고 그들을 세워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은 제자들과 예수님의 한 일화를 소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일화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배에 오르시게 되고 또 강 건너편으로 건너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건너편으로 가는 도중에 큰 광풍이 불게 되고 또 심한 물결로 인해서 제자들이 그 물결과 파도를 보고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 예수님을 급히 깨웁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다급하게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이렇게 위급하고 또 다급해하는 제자들에 비해서 예수님은 너무도 느긋하시고 또 여유로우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일어나십니다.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심하게 불던 바람과 파도가 그치고 또 아주 잔잔케 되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며 또 너희가 이렇게 무서워하느냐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라고 그렇게 그들의 믿음을 책망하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책망하신 이 부분을 우리는 유심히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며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나아가고 계셨습니다. 늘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우리 예수님, 그런 가운데 앞서 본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보여주시는 그 많은 말씀의 교훈들과 행하신 일들을 제자들은 보고 경험하였던, 하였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말씀과 이적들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어 가야 함을 또 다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야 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렇게 그들이 보여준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와는 너무도 멀었고 또 그들은 여전히 두려움 중에 있었고 또 예수님이 누구이시기에 이렇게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였는가? 어떻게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서로 수군수군 거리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에는 이렇게 여러모로 부족하고 연약한 제자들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이렇게 나누시며 우리들의 귀한 다짐과 또 결심이 이 시간 함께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온 만물을 주관하시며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가는데 힘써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이 시간 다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실현해가는 일들의 여러 가지 힘과 능력을 우리 함께 모으고 나아가는 우리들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크고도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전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사랑과 고침과 회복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풍요롭게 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충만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 든든한 믿음으로 주와 함께 하실 수 있으시기를 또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로 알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신 이 말씀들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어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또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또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또 주의 은혜의 해를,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의 해를 많은 이들에게 전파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돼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주위를 바라보시면은 제자들이 놀라고 또 다급해했던 이렇게 바람 부는 바다와 같은 모습들과 이렇게 다르지 않구나 여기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금방이라도 또 파도와 이 물결로 인해서 위태로운 배를 타고 있는 것과 같은 현실을 우리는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일하고 또 살아가는 이곳이 이렇게 이 바다 위의 배와 같아라고 느끼시는 이때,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우리의 믿음은 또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더욱 빛이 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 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상황들은 잠잠케 되고 또 주의 영광으로 새롭게 되고 충만케 되는 은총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늘 지키시며 우리 나라, 바로 주의 나라의 주역들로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은혜를 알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주님의 이 말씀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며 전하는 주님의 복된 제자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도 주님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이 지혜와 키가 자라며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이 땅 온 세계가 자유케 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온 땅 온 족속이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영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나아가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고 그들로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힘과 소망의 은혜를 힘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교회와 성도들 위해 수고하실 때 우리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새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